청송 달기약수로 삶은 원삼 닭백숙. 그제 우리 마을 박실의 송할배와 권할매 사연을 전해들은 사람들이 있다. 제일처럼 걱정하며 먼 데서 온다기에 나는 반대를 했다. 퇴원을 하고서 한동안 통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권할매를 위해 내가 나서겠다고 설득했으니 그들 부부는 말을 듣지 않고 마음대로 움직이겠다는 것이었다. 그 말을 듣고 나와 첫째는 한 곳에 가기로 정했다. 서쪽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고려하여 우리는 그전에 한 가지를 취하려는 생각이 앞섰다. 고맙게 우리의 생각을 알아차리진 않았어도 읍내를 지나친다는 걸 마음으로 눈치챈 사람이 있었다. 첫째와 나는 아침밥을 먹지 않는다. 이에 대해서는 전날 수차례 언급한 바 있다. 오늘 아침도 우리는 그랬다. 나는 일어나자마자 약초 커피를 서너 잔 타서 마시고 좀 늦게 일어난 첫째는 잠자리에서 부스스한 꼴로 나오자마자 설탕을 넉넉하게 타서 꿀 같은 커피 한 잔으로 아침을 때웠다. 그리고 우리는 마주 앉아 담배를 피우고서 읍내에 가서 아침이라 하기에는 늦은 그렇다고 점심치고는 어정쩡한 밥을 고기로 채웠는데 사준 사람이 있었다. 그 길로 우리는 동쪽으로 향했고 길은 구백십사 번 지방도다. 의성과 안동을 가르는 곳부터는 가로수가 은행나무다. 지난해까지는 가을에 이 길을 다니면 노란 은행잎이 아름다웠다. 그런데 지금은 아니다. 전선과 전신주 및 전봇대를 보호한다는 생각에서 늙은 은행나무 가지를 썩둑 잘라 운치가 팍 떨어졌다. 길 안에서도 우리는 계속 동쪽으로 향했고 길 이름도 마찬가지다. 우리는 청송 읍내 좁을 길을 지나쳐 달기 약수터에 다다랐다. 이 약수터는 크게 셋으로 나누는데 하탕, 중탕, 상탕이다. 하탕과 중탕은 닭백숙하는 음식점이 즐비하지만 상탕은 그렇지 않다. 언뜻 보기에 뭐? 이런 곳에 약수터가 있지 라고 생각할 것 같은 환경이다. 즉 너럭바위로 된 개천 복판 바위에서 약수가 솟는데 철분이 많아 물을 뿜어내는 바위는 황토색이다.
우리는 상탕에서 약수를 한 통 받아들고 바로 되돌아왔다. 가까이 주왕산 국립공원이 있건만 오늘의 일정에서는 거기 구경을 빼기로 했는데 이 약수로 닭백숙을 만들어 먼 데서 오는 손님을 미리 맞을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이다. 나에게 말하지 않고 매제가 첫째의 아침에 전화해서는 달골 한 마리 사놓으라고 했다. 비해당 땅속에서 뽑아 올리는 물도 수질이 좋다. 그물에 백숙에 어울리는 몇몇 약초를 넣어 끓여도 되건만 오늘은 이왕이면 약수를 사용하고 싶었고 그걸 실천하려고 우리는 약 백오십 미 달기 약수터에 갔다 온 것이다. 며칠 후면 첫째가 일하러 간다. 한겨울을 건강한 몸으로 거뜬하게 견디라고 또 멀리서 권할매의 이번 소식을 듣고 달려오는 누이와 매제를 위해 오늘의 백숙에 특별한 약초를 활용하기로 했고 이는 전에 시도한 적이 없다. 며칠 전 일진이 좋아 어느 산에서 한 시간 반에 걸쳐 원삼을 뜻밖의 많이 캤는데 어떤 건 늙은 것이어서 수십 년 된 도라지보다 큰 것도 있었다. 그런 것들은 비해당 약술로 담글 생각이다. 여태껏 내가 캔 원삼 중 가장 훌륭한 것을 채취한 날이 되었다. 따라서 오늘 닭백숙에는 인삼 또는 산삼을 어떤 면에서는 능가하는 원삼을 듬뿍 넣었다. 매제의 부탁을 받은 첫째가 읍내에서 닭부터 사자는 말을 듣고 그리할 필요가 없다고 했다. 그 남자 시리즈 삼에 해당하는 남쪽에 사는 형님이 얼마 전에 왔을 때 산달개 반의 냉동실에 있기 때문이다. 이런 것이 있어도 나 혼자는 해먹지 않는다. 대신 반가운 사람들이 오면 그때 활용하는데 매번 내가 백숙에 사용하는 약초가 다르다. 즉 그날의 내 기분과 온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 약초를 선택하는데 다들 맛이 괜찮다는 것이었다. 하긴 누군들 남이 정성껏 해주는 음식을 두고 맛이 없다고 하겠는가마는 이때 정말 맛이 있느냐 없느냐는 알아차리기 어렵지 않다. 곧 음식을 먹는 사람들의 표정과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다. 맛없는 음식에는 나뿐 아니라 모든 사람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다. 반면 맛난 음식을 먹는 것에는 적극적일 수밖에 없다. 오늘 주된 약초로 사용한 원삼과 닭고기가 어떤 맛의 조화를 이루어낼지 아직 알 수 없다. 이미 조리는 마친 상태고 노랗게 우러난 국물과 내 코로 느끼는 향기로 봐서 실패작은 아닐 것이란 자부심이 생긴다. 그렇지만 고기의 육질과 국물 맛은 잠시 후 첫째와 권할매 병문안하러 와서 나를 보고 가려는 누이와 매제의 미각과 후각에 의해 결정이 될 것이다. 이공공일사 점 일공 점 공이 나의 작은 식물원 비해당에서.
글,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, muhak. 낭독, 글 읽어주는 강지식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